안녕하세요. 십팔 년 동안 레이저만 한 레이저 장인 클럽미즈 구 라미체 클리닉 주정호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엑셀브이라는 레이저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에 많이 팔린 레이저고요. 기미, 색소, 붉음증, 여드름, 모공, 탄력, 주름 모든 걸 치료할 수 있다고 광고하는 레이저인데요. 제가 사용해 봤을 때 그 말이 맞습니다. 특히 표피층과 함께 진피층까지 에너지를 전달을 해요. 여름철에 야외 활동으로 인한 홍조, 색소 이런 등등등등 정말 만능인 레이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색소 레이저임에도 불구하고 모공, 여드름에도 효과가 있는 다양한 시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라미체 클리닉에서 난치성 기미가 왔을 때 엑셀브이로 치료를 합니다. 그 외에 혈관 확장, 화염성 모반, 혈관 레이저 등등으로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칙칙한 피부나 가벼운 잡티 등은 일반성 색소 질환으로 가볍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난치성, 혈관성의 경우는 좀 치료가 어렵습니다. 이때 제가 주로 꺼내는 레이저가 바로 엑셀브이입니다. 자, handpiece 끝에 사파이어 쿨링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얼음물에 뜨거운 물을 부어도 얼음컵이 안 뜨거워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십 도 정도의 사파이어 글라스 위에다 시술합니다. 따라서 통증도 좀 조절되고요. 마취 없이 치료할 수 있다고 우선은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엑셀브이의 여러 가지 모드 중에서 통증을 수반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로 아주 깊은 병변을 치료할 때 사용하는데요. 당연히 마취 연고를 해야 되고 시술 후에도 약간 붓습니다. 안면 홍조와 모공 개선, 콜라겐 증가, 피부톤 밝음, 와, 모든 사람이 원하는 거죠. 여드름 살균 개선, 수술 붉은 흉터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효과가 있습니다. 회복 기간 없이 즉시 세안과 화장이 가능하므로 일상생활에 큰 지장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좀 다릅니다. 수일 이상 얼굴이 부을 수 있으므로 꼭 유념하셔야 되고 저희들이 시술 전에 경과와 원리를 설명해 드립니다. 엑셀브이가 할 수 있는 노화 예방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콜라겐이 많아짐으로 해서 얼굴이 좀 젊어지는 거, 노화에 의한 색소가 증가되는 걸 막아볼 수 있는 것, 이런 면에서 노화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화는 개개인마다 그 노화 정도와 방향이 다르므로 일단 우선 진료, 진단을 한 후에 치료를 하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셀브이 레이저는 상용화된 레이저 중에서 혈관 흡수가 가장 높은 파장인 오삼이 파장을 이용합니다. 혈관 치료에 매우 유용한 레이저입니다. 따라서 혈관 확장으로 인한 안면 홍조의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신경성 홍조, 스테로이드성 주사 등 특수한 경우에 그런 홍조는 엑셀브이로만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너무 맹신하면 안 됩니다. 치료는 의사가 할 뿐 레이저는 거들기만 합니다. 기억하세요.